자세. 이 발이 항상 요래 돼, 요래 돼, 요래 돼야 돼.
네네네.
지가고 요래 되고, 지가고 이렇게, 이렇게 딱 돼야 돼.
스케치 타야지.
자세가 이래, 이래, 이래.
원장님 저거 치울까요? 좀 불편하세요?
괜찮아, 자, 자, 수, 땅, 수, 땅, 수, 땅, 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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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죠?
그렇지. 어, 다시. 슈, 땅, 슈, 땅, 슈, 땅, 슈, 따, 따, 따. 그렇지. 다시. 근데, 후, 해, 후, 해, 후, 해, 후, 따, 따, 따. 오케이. 어. 이걸 잘하는 게 아니고 내가 볼 적에 못하는 거야.
아, 권투를요?
뭐가, 뭐가 끌어치는 게 없고, 그냥 손만 나가면 이게, 이것만 나가는 거지 뭐 특기가 없더라고 이게.
네. 아, 어, 아, 아. 그러니까 상대가 다 약하니까 더 개발이 안 되고 이렇게만 해도 이기니까 그런가?
이게 아니고 특기가 뭐냐면 뭐 뭐가 딱 이리, 이리 하다가 잽 나오면 이렇게 하나 딱 끌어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네. 네. 어, 예. 기술적인 게 좀 떨어진다고요?
어, 봐봐. 이래, 이래, 이래. 이러면 자, 수로를 해봐.
네. 네.
쭉 하면 쭉 가지고 거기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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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딱 올라가야 돼.
네. 네. 네, 네, 네.
자세했다가 자, 슉, 자세로 슉, 딱 그래 이렇게 딱 가야 된단 말이야.
다시요? 네, 네.
오케이, 시작. 슉, 탕, 그래, 그렇지. 딱 끌어주라고. 슉, 탕, 그렇지, 그래 놔야 돼. 시작. 슉, 탕,
음.
땅, 그래. 탕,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슉, 땅, 그렇지, 그래 놔야 돼. 슉, 슉, 탕, 오케이, 그래 놔야 돼. 탕, 그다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발이 딱 빠지면서 딱, 훅 하면서 땅, 그렇지, 그래 돼야 돼. 시작. 후, 탕, 후, 탕, 후, 탕, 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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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리 나온다. 다시 시작. 후, 탕, 후, 탕, 후. 다시, 다시. 후, 탕, 후, 탕, 후, 탕, 허, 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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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제 봐봐. 그렇게 나와. 그리고 발 쓰지 말고 이게 이제 오 번이잖아.
네.
그걸 역할을 들어가면 더 재밌다.
어, 예.
자, 자.
어떻게요?
아니, 그거를 잽을 던지고 발 쓰지 말고 던지고 발이 빠져가 들어온단 말이야.
음. 네. 네네.
그래서 오 번 역할이 겸비가 된다고. 오 번하고
예. 네네.
잽 주고 발 빠지라고 발 쓰지 말고 툭 주고 또 발, 그렇지.
네. 네네. 그러니까 잽 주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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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아, 잠깐만요. 이 그러면 이렇게 잽 주고 빡 이렇게.
툭, 툭 빠, 툭 빠져야지. 아니, 아니, 빠지고 발이 있어야지.
예. 어.
툭 해, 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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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잽.
그게 나가자. 그 오 번 나라고. 자, 연결이.
아, 예, 예.
잡아. 자.
아, 이거랑 아까 그거랑 연결하라고요?
그렇지. 연결을 시키면 된단 말이야.
어.
봐봐. 자, 이제 내려봐야. 자, 이리 봐. 아니, 빠져야지. 이거, 이거.
예.
쑥, 아니야.
어디, 어디?
후, 쓰잖아.
아, 잠깐만요.
자, 봐봐. 자, 봐봐.
아, 잠깐만. 예.
시작. 후, 땅, 후, 땅, 후, 땅, 후, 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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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그걸 그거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연결하라고요?
어, 그렇지. 자, 그, 그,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요.
자, 시작. 후, 탕, 후, 탕, 후, 탕, 후, 후, 따, 따, 따. 그렇지. 그래.
예.
그래. 한번 해봐.
네.
탕, 후, 탕. 다시 시작. 후, 탕, 후, 탕, 후, 탕, 후, 후, 타, 타, 타. 그렇지.
어.
그러면 어. 이게 하고 일 번하고 연결하면 되고, 그지?
네. 네네네. 네네네. 네.
지금은 이제 구 번하고 오 번을 연결시킨 모양새가 좋단 말이야.
구 번하고, 구 번하고 오 번. 예, 예.
오케이. 자, 다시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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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처럼 구 번, 오 번. 예.
자, 자, 다시, 다시 잡아. 탕, 후, 탕, 타, 타, 타. 그렇지, 되지?
네, 다시 할까?
어, 어. 다시, 가. 다시, 다시 잡. 후, 탕, 탕. 다시 들잖아.
네.
후, 탕, 탕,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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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렇지, 이걸 되잖아. 그러면 이거하고 일 번하고 연결해. 자.
이거하고 구 번하고 일 번하고.
구 번하고 일 번 연결. 구 번하고 일 번하고 연결. 후, 탕, 탕, 후, 탕, 후, 후, 이렇게 연결되잖아.
예.
어?
예.
그렇지, 그래 봐. 자, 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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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그래 된다. 연결되지?
이게 일 번하고 연결.
어, 연결. 자, 이제 오 번하고 연결. 후, 다시. 어, 다시 빨리. 후, 탕, 탕, 안 돌아가잖아. 돌아가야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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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빨라야 된다. 잡잖아, 이 잡잖아. 하고 나면 다리 안으로 더 싹 돌아야 돼서 싹 더 숙여.
아, 아. 네네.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 된다.
네.
다시. 그리고 당기고 이 앞으로 나오는데 항상 숙여줘야 돼.
네.
약간.
네.
그렇지. 해봐. 다시. 다시 사 번 봐. 그렇지. 들어가자. 사 번 빨리. 후. 후. 빨리 해야 돼. 시작. 후. 그렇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자, 구 번. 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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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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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 후. 그래, 그래, 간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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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그렇지.
어.
아, 자, 다시, 다시. 일 번. 이, 후, 삼, 후, 셋, 셋, 후, 오, 다시. 당기고, 그래, 발이 발이 쭉 발다. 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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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육 번, 칠 번, 후, 후, 팔 번.
다시
후, 후, 따,
아, 실패. 아, 실패.
일 번, 후, 헤이, 후, 헤이,
다시, 다시, 다시.
이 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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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걸어 나와요. 사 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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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족했어.
예, 부족했어요. 다시.
자, 자, 마지막에는 확 돌아가더라고.
예. 네. 그러니까요. 다시.
사 번, 사 번.
했다 할까요? 예.
자, 시작. 후, 이 번, 후, 세 번, 후, 세 번, 후, 오 번, 후, 육 번, 칠 번, 칠 번, 진짜.
아, 생각이 안 나.
또 하나.
아, 예.